태국은 작년 팬데믹이 시작되는 초기에 발빠르게 봉쇄 조치를 취하면서 단기간에 코로나 확산세를 잡아나갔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뭇사콘이란 주에서 수산시장 외국인 노동자들로부터 시작된 제이 차 확산, 그리고 다시 잠잠해지는 듯 하다가는 유흥가 통로에 있는 팝에서 시작된 삼 차 확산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지난 사월부터 무려 칠 개월 넘도록 유흥주점으로 등록되어 있는 가라오케, 팝 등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영업을 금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식당 등에서 술 판매를 이미 허용하고 있고 통행금지도 해제시키는 등 뭐 대부분의 영업장들이 현재는 영업을 새로 재개하고 있는 마당인데도 유독 가라오케나 팝 이런 유흥주점 업종에 해당하는 곳에 대해서만은 아직도 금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태국 유흥가에서 밤일해 오던 우리 태국 여자들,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더라도 가장 경제적으로는 타격을 많이 받고 있다고 생각들 하실 겁니다. 물론 라이언도 그렇게 생각해 왔고, 또 대부분의 밤의 여자들은 실제로도 경제적인 어려움을 가장 많이 받고 있기도 한 것이 사실이긴 합니다만, 보통 밤일하는 여자들은요, 쉽게 돈을 벌어 쉽게 소비하는 스타일이라서 다른 직종에 근무하는 사람들보다 상당히 많이 벌기는 하더라도 저축하거나 돈을 모으는 여자들은 거의 없죠. 쉽게 오면 쉽게 나가는 겁니다. 가라오케 영업이 금지되고 두어 달 지났을 겁니다. 어떻게 해서 약간 안면이 있는 여자들에게서 라인 톡이 들어옵니다. 잠잠해집니다. 이렇다 저렇다 한마디 말도 없이 사그라져 버리는 게 보통입니다. 라이언이 깽짜이 문화라는 것에 대해서 말하면서 돈 빌려달라는 태국인, 깽짜이 정신 일도 없는 태국인이니까 가까이 하면 좋을 거 없다고 말씀드렸었죠. 전혀 친하지 않은 태국인이 돈 빌려달라고 하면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단박에 거절해 버리십시오.
가라오케에서 일하는 여자들 대충 얼마나 벌까요? 가라오케 종류에 따라 차이가 있을 테지만 멤버십으로 알려진 유명한 가라오케에서도 접대하는 여성의 질, 여기에 질은 도대체 어떤 질일까요? 모르겠네. 그 여성의 질에 따라 차이가 꽤 벌어지는 편입니다. 적게 버는 사람들은 평균 오만 바트 내외 그쯤 될 겁니다. 많이 버는 여자들은요, 이십만 바트, 삼십만 바트 이상도 번다고 하더군요. 라이언보다 수입이 훨씬 좋습니다. 어느 날
An ordinary day.
코로나 시국으로 유흥가가 문을 닫고 있는 요즘에 충격적이고 너무나 놀라운 태국 밤 유흥가의 한 단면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라이언은 가끔 지인들과 식당에서 간단히 한잔하고 집으로 바로 귀가 까빤 하곤 했는데, 아, 어느 날 지인과 함께 식사 중이었는데 라인 메시지가 들어와 있더군요. 라이언 호기심이 들면서 냄새를 바로 맡아내버렸죠. 아하, 유흥가 문을 오래 닫다 보니 무언가 새로운 업종 같은 게 생겨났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이런 건 바로 우리 구독자들을 위하여 잠입 취재, 잠입 취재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진짜 취재차 간 겁니다. 식당에서 바로 일어나서 알려준 장소로 향했습니다. 알려준 장소 도착해보니까 라이언이 오래전에 마누라 친구의 생일날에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한 적이 있던 바로 그 식당이었습니다. 뭐 그다지 변한 게 없다고 생각하면서 안으로 딱 들어서는데 입구에서부터 늘어서 있는 섹시한 차림의 아가씨들, 겨우 저녁 일곱 시 정도였는데요. 벌써 손님들이 서너 테이블을 차지하고 앉아서 여자들과 노닥거리고 있는 게 보입니다. 라이언도 가운데 테이블에 가서 앉았습니다. 태국의 유명한 브랜디 종류의 술, 리젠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죠. 리젠시라는 술을 한 병 주문했습니다. 저녁 식사 끝내고 간 뒤라 안주는 간단한 걸로 딱 하나, 그리고 눈알을 굴리면서 가게 분위기 탐색에 들어갔습니다. 식당을 알려준 여자가 와서 라이언 옆에 앉더군요.
여기는 어떻게 계산을 하는 거야?
손님에 따라 다르지만 한 번 앉으면 천 바트씩 올라가요.
니 뭐라카노? 한 번에 천바트, 이 가시나가 돌았나?
깜짝 놀라서 경상도식 태국어가 막 튀어나옵니다. 라이언이 태국 물정을 모르는 외국인이 아닌 걸 빤하게 아는 이 여자가 나를 호구치려 하다니.
하지만 알아서 주시면 돼요.
하, 요것 봐라. 꼬랑지를 조금 내리네.
알아서 주면 된다는 말은 안 줘도 되는 거네.
가시나가 말이야, 말을 제대로 안 하고 빙빙 돌려서 나가네요. 그러더니 어제 계산서를 보여준답니다. 지들이 이렇게 벌고 있다.
어제 가게에서 일하는 여자들이 받은 차지 금액, 아, 가시나가 안 줄락 하는 거를 라이언이 라인 찍어 보내 하고 협박해서 받아온 겁니다. 무려 석장 삼 일에 해당하는 영수증 함께 보시죠. 십이월 오일 공한 시라고 적혀있네요. 이 문디 가시나들 정부에서 열한 시까지 술 팔아라 했는데도 새벽 한 시까지 영업했습니다. 시기삐까마. 아래쭉 보시면 제일 적게 벌은 여자가 엔디, 이니셜 엔디 육백 바트 벌었습니다. 어, 뭐 이 정도 벌어야 태국에서 일반적인 게 맞죠. 그런데 이게 뭐야? 일 등 대상 피엠 백십 듬, 듬당 백 바트 계산한다니까 만 천 바트를 단 하루, 그것도 몇 시간 만에 벌었네요. 뭐 이게 말이가 방구가. 대충 눈으로 보아도 평균 삼, 사천 바트 수준이 평균으로 보입니다. 아, 문디 가시나가 이렇게 많이 번다고 자랑하는 건지 또 다른 영수증을 보여줍니다. 십이월 육일 영 시 자정 삼십삼 분. 음, 이날은 한 시 전에 손님 다 나가고 조금 일찍 마친 겁니다. 케이티라는 아가씨가 벌은 돈이 백이십 듬, 만 이천 바트. 아, 이게 뭐고? 케이티랑 가시나가 코리아텔레콤 출신이가 뭐고? 다시 또 다른 한 장, 십이월 십일 영 시 이십구 분. 어쭈 그리 또 자정 넘기고 장사했네요. 열한 시까지만 하란 정부 지침은 씨알도 안 먹히고 있습니다요. 이번에도 대상과 일 등은 피엠, 그리고 케이티 만 삼천구백 바트에 하나는 만 천육백 바트. 저녁 일곱 시경부터 자정 조금 넘기는 시간까지 일하니까 다섯 시간 남짓 테이블 뛰고 벌은 돈입니다. 최상위 일, 이 등이 아니더라도 평균 두당 사천에서 오천 바트를 챙겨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슈퍼.
Спасибо.
최상위 고득자 케이티. 케이티가 바로 이 여자, 제 옆에 앉아있는 이 가스나입니다. 저녁 무렵이 되어가면 남자들, 외국인은 없답니다. 태국 남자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온답니다. 나 오늘 백 덤 줄 테니 다른 테이블에 앉지 말고 나 기다리고 있으라 하면서요. 백 덤, 만 바트를 순수하게 아가씨 테이블 차지로 주는 겁니다. 요즘 어떤 사람들은 경제난으로 목숨을 끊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놈들은 잠시 노닥거리면서 만 바트 거의 사십만 원 가까운 돈을 마구 뿌리고 있습니다. 요시경이네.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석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라이언이 앉은 지 채 한 시간도 안 되었는데 태국 남자 하나가 들어서더니 라이언 옆에 앉은 가스나 케이티를 째려봅니다.
네 손님이가? 가도 된다. 내는 집에 갈란다.
아니에요. 더 있어도 괜찮아요.
아니다 됐다. 마누라 기다린다. 집에 간대.
다행히 마침 잘 되었다 싶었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의자가 나무 의자인데다가 딱딱해서 잠시 앉아 있었는데도 엉덩이가 아파서 어, 못 있겠더라고요. 가격이 비싸고 놀라서 나온 게 절대 절대 아닙니다. 라이언이었습니다.
สถานบันเทิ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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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สถานบันเทิงยังไม่เปิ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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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บางคนอดอาหาร บางคนหาเงินได้มากมาย บางคนอดอาหาร บางคนหาเงินได้มากมาย บางคนอดอาหาร บางคนหาเงินได้มากมาย